전투가 있기 며칠 전 궁계의 막사에 낯선 사자가 비밀리에 찾아왔어. 양길의 사자였어. 양길, 그는 통일신라 말기, 이 혼란한 시대에 중부지방에서 가장 강력한 세력을 가진 거물이었지. 북원경을 중심으로 국건 등 30여 개의 성을 장악하고 한반도 중부를 휘어잡은 절대적 패자였어. 그런 양길이 궁예를 주목하고 직접 사자를 보내왔던 거야. 양길의 사자는 궁예에게 은밀히 제안했어. 우리 주군께서 그대의 소문을 오래 전부터 들으셨소. 그대 같은 인재라면 이런 허접한 도적대의 밑에서 썩을 이유가 없지 않겠소? 사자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궁예는 이미 결심을 굳혔어. 그녀는 오랫동안 기훤의 비겁함과 소심함에 지쳐 있었거든. 더 큰 무대, 더 강력한 힘, 그리고 진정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권력이 그녀를 부르고 있었지. 궁예는 짧게 웃으며 사자에게 차갑고 명확하게 대답했어. 말해 무엇하겠어. 난 벌써 오래전에 이곳에 실망했지. 양길에게 가겠다고 전해라. 궁예의 표정엔 망설임이나 두려움은 없었어. 그녀의 외눈은 이미 더 먼 곳을 바라보며 불타오르는 야망으로 가득했지. 사자가 돌아간 뒤 궁예는 바로 온달을 불러내 이 사실을 알렸어. 온달은 놀랐지만 사실 그는 이미 예상하고 있었던 듯했지. 그럼 기훤은 어쩌게? 온달이 묻자 궁예는 싸늘히 미소 지으며 말했어. 쓸모없는 개는 주인을 무는 법이지. 그 전에 먼저 처리해야 하지 않겠어? 궁예와 온달은 짧게 웃으며 서로 눈을 마주쳤어. 이제부터는 양길과 함께 더 큰 전쟁터에서 진정한 패권을 쥐고 흔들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 그리고 궁예는 반드시 그 기회를 잡아 이 난세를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뒤엎어 놓을 생각이었지. 기훤은 이제 그녀의 발밑에서 사라질 운명이었어. 성을 점령한 직후 성 내부는 아직 승리에 들뜬 열기로 술렁였어. 기훤은 그토록 원하던 성을 차지한 데 만족해 크게 웃고 있었지. 그는 이미 마음속에 이 성을 기반으로 세력을 더 키울 생각에 빠져 있었어. 그때 궁예가 온달과 함께 천천히 기훤에게 다가갔어. 뒤로는 이미 무장을 완벽히 한 500명의 전사들이 고요하고 은밀하게 따라왔지. 궁예가 차갑게 기훤을 불렀어.
기훤. 기훤은 순간 웃음을 멈추고 당황스러워하며 돌아봤어. 뭐? 두목 보고 감히 기훤이라니? 궁예는 차갑게 미소 지었어. 푸른 머리카락과 애꾸눈이 어둠 속에서 더욱 서늘하게 빛났지. 너같이 속 좁고 비겁한 놈과 더 이상 함께할 생각 없어. 난 독립하겠다. 난 미륵불이다. 기훤의 얼굴이 붉게 물들며 당황과 분노가 교차했어. 미쳤냐? 궁예는 아무 말 없이 손짓을 했고 그 즉시 온달과 500명의 전사들이 기훤과 그의 부하들을 완전히 둘러쌌어. 온달의 붉은 머리가 차갑게 달빛에 빛났고 그가 칼을 빼들자 금속 소리가 예리하게 울렸어. 궁지에 몰린 기훤의 목소리가 떨렸어. 원하는 게 뭐냐? 궁예는 한 걸음 더 다가가 싸늘한 눈으로 기훤을 내려다봤어. 독립한다고 했잖아. 그동안 내가 싸워온 만큼 지분은 챙겨가야겠지. 이 성도 내 덕에 함락된 거고. 궁예는 조용하고 단호하게 조건을 내걸었어. 내 전사 500명에 추가로 내 병사 500명 더. 그리고 군량 3달치를 가져가겠다. 그게 싫으면 네 놈 목을 가져갈 테고. 기훤의 부하들은 당황한 채 무기조차 제대로 잡지 못하고 얼어붙었어. 이토록 완벽하고 잔혹한 배신을 예상조차 못했기 때문이지. 궁예의 도끼 어린 눈빛과 완벽히 준비된 병사들을 보며 기훤은 빠르게 깨달았어. 이미 상황은 끝난 것이었고 저항할 힘도 용기도 없다는 걸. 기훤은 이를 갈며 결국 욕설과 함께 고개를 끄덕였어. 씨발, 콜. 궁예는 여유롭게 미소를 지으며 뒤로 돌아섰어. 그녀의 파란 머리카락이 바람에 흔들리며 아름답고도 섬뜩하게 빛났지. 난 미륵불이다. 이제 기훤을 떠나 새로운 세상으로 간다. 가자. 온달과 500명의 전사들은 함성을 터뜨리며 궁예를 따라 움직였어. 기훤은 분노로 치를 떨면서도 궁예의 뒷모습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지. 궁예는 새로운 야망을 품고 더 큰 무대 위로 걸어나가고 있었어. 진정한 미륵불의 시대가 열리고 있었어. 궁예는 1000명의 병력과 군량을 챙긴 채 거침없이 양길을 찾아 나섰어. 뒤를 따르던 온달이 그녀의 곁에서 불만 섞인 목소리로 물었지. 이렇게 독립할 거면 그냥 우리끼리 해먹지 왜 굳이 양길한테 가는 거야? 궁예는 어깨를 으쓱하며 가볍게 대답했어. 야, 고작 1000명 가지고 뭘 하겠어? 양길 정도면 우리를 무시하지 않고 받아줄 거야.
그놈 밑에서 우리 세력 키우다가 뭐 나중에 수틀리면 그때 가서 양길까지 삼켜버리면 되지. 궁계의 목소리는 아무렇지 않은 듯 담담했지만 온달은 순간 그녀의 눈빛에서 짙은 냉기를 느끼고 소름이 끼쳤어. 파란 머리칼과 애꾸눈을 가진 이 여자가 가진 야망은 온달이 감히 상상하기 힘든 것이었어. 며칠 뒤 궁계와 온달은 양길의 성채에 도착했어. 양길은 두 사람을 크게 반겼고 1,000명이나 되는 병력과 풍부한 군량을 가지고 왔다는 소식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지. 양길은 궁계를 보며 기뻐하며 말했어. 역시 내가 본 게 틀리지 않았군. 자네야말로 이 난세에 필요한 영웅이야. 오늘부로 자네를 내 부대장으로 임명하겠네. 궁계는 양길을 향해 가볍게 웃으며 예를 갖췄지만 그 미소 뒤에 숨겨진 진짜 얼굴은 아무도 볼 수 없었지. 양길은 미처 알지 못했어. 자신이 지금 호랑이를 품에 안았다는 걸. 그리고 그 호랑이가 어느 순간 자신을 물어뜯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이야. 궁계는 그렇게 양길의 그늘 아래에 들어갔지만 이미 그녀의 가슴 속에선 더 큰 야망이 서늘한 불꽃으로 타오르고 있었어. 온달은 그런 궁계의 옆모습을 바라보며 섬뜩한 기대와 불안함을 함께 느꼈어. 이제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였으니까. 양길 밑으로 들어간 궁계와 온달은 부대장이라는 직책을 받자마자 주위 장수들의 날카로운 시선과 차가운 질투에 시달려야 했어. 오래도록 양길의 곁에서 전장을 누볐던 장수들에게 하늘에서 뚝 떨어진 낙하산 같은 존재들이 반가울 리 없었지. 하지만 그런 시선들은 오래가지 않았어. 첫 전투에서 궁계와 온달은 자신들이 왜 이 자리에 올라왔는지를 잔혹하게 증명해 보였으니까. 그동안 양길의 군대를 수없이 애먹인 신라군 진채. 성벽이 높고 방어가 철통 같아 수개월 동안 수천의 군사가 공격해도 꿈쩍하지 않았던 난공불락의 요새였어. 궁계는 양길 앞에 당당하게 나서며 말했지. 대장, 우리가 한번 해볼게. 양길은 그 말에 잠시 갈등하는 표정이었어. 궁계와 온달의 무시무시한 전투력에 대해 풍문으로 듣긴 했지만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 자신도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 그의 망설이는 얼굴을 본 궁계는 피식 웃으며 더 강하게 밀어붙였어. 우리가 선봉을 설 테니까 걱정 마. 해낼 수 있어.
궁예의 자신만만한 태도에 양길은 결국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어. 막사를 나오자 궁예는 툴툴거리며 온달에게 작게 중얼거렸어. 양길도 텄네. 그 정도도 확신을 못하고 머뭇거리다니. 새가슴도 그런 새가슴이 없어. 온달은 웃으며 궁예의 어깨를 툭 쳤지. 그럼 뭐 어때? 어차피 저 양반도 네가 다 집어삼킬 거잖아. 궁예는 섬뜩한 미소로 고개를 돌리며 응수했어. 당연하지. 내가 누구야. 미륵불인데. 다음날 새벽 궁예와 온달이 이끄는 1,000명의 병사들은 신라군 진채를 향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어. 이 전투로 궁예는 양길을 비롯해 자신을 시기하는 모든 장수들에게 자신이 왜 부대장이 되었는지를 제대로 각인시킬 작정이었지. 그녀의 푸른 머리칼은 새벽바람에 차갑게 휘날렸고 그녀의 한쪽 눈은 전장을 바라보며 강렬한 야망으로 가득 빛났어. 새벽 안개가 짙게 깔린 전장 위에서 궁예는 말 위에 올라섰어. 그녀의 푸른 머리칼은 어둑한 새벽빛 속에서 신비롭게 흔들렸고 병사들은 긴장한 채 그녀의 모습을 주시했어. 멀리 견고하게 버티고 있는 신라군의 진채가 희미하게 보였어. 온달은 곁에서 말고삐를 움켜쥐고 궁예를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어. 진짜 할 수 있겠어? 궁예는 코웃음을 치며 온달을 돌아봤어. 야, 지금까지 내가 못한 게 뭐 있어? 그녀의 차운 웃음소리에 온달은 긴장된 얼굴에 미소를 지었어. 궁예는 다시 병사들을 향해 돌아서서 칼을 높이 들어 올렸어. 그녀의 목소리는 싸늘한 공기를 가르고 전장 위로 날카롭게 퍼졌어. 들어라, 전사들이여. 우린 오늘 저 단단한 진채를 부셔버린다. 내 뒤를 따르는 자들은 영원한 승리를 얻게 될 것이다. 1,000명의 병사들이 일제히 칼과 창을 높이 들며 함성을 질렀어. 우와와와 미륵불 만세. 궁예와 온달은 동시에 말을 박차고 달렸어. 그 뒤를 1,000명의 전사들이 미친 듯이 쫓아갔지. 땅이 흔들리고 병사들의 포효와 말발굽 소리가 천지를 진동시켰어. 신라군 진채에서 경고의 나팔이 울리며 수많은 병사들이 당황한 채 방어태세를 갖췄지만 너무 늦었어. 이미 궁예와 온달의 선봉 부대는 진채 코앞까지 들이닥쳐 있었어. 궁예는 성채 앞에서 말을 멈추지 않고 거칠게 몰아 그대로 성문을 향해 돌진했어.
그녀의 몸에서 솟아오른 강렬한 살기는 적의 병사들을 경악하게 했고 그녀의 외눈이 섬뜩하게 빛났지. 모두 죽여라! 궁예가 소리치자 온달은 이미 성벽 위로 치솟듯 뛰어올랐어. 그는 전장의 붉은 야수로 변해 적들의 칼날을 피해가며 성벽 위의 병사들을 갈갈이 찢어발겼어. 그의 붉은 머리는 전장에 쏟아지는 아침 햇살과 피의 빛깔로 더욱 강렬히 빛났어. 온달이 올라갔다. 밀어붙여라. 궁예가 소리쳤고 그녀의 1,000명 전사들은 미친 듯이 성벽을 기어올랐어. 온달의 살육이 성벽 위를 피바다로 만들고 있었고 그 공포에 질린 신라 병사들은 하나둘 비명을 지르며 무너졌어. 궁예는 성문 앞에서 적 병사들을 도륙하며 길을 열었어. 그녀의 검이 번뜩일 때마다 목과 팔, 다리가 잘려나갔고 그녀의 얼굴과 몸엔 피가 튀어 더욱 섬뜩한 모습을 만들어냈어. 마침내 성문이 무너지고 궁예와 병사들이 성내부로 밀려들었어. 궁예는 웃으며 신라 병사들을 학살했고 전장은 순식간에 지옥의 아수라장으로 변했지. 뒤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양길과 그의 부하들은 놀라움과 공포가 섞인 표정으로 입을 다물지 못했어. 그 어떤 장수도 함락시키지 못한 신라 진채가 궁예와 온달의 손에 이토록 간단히 무너졌으니까. 궁예는 성 한가운데에서 말 위에 올라서서 적의 피로 물든 검을 높이 들었어. 이제 누가 날 막겠느냐. 궁예는 미륵불이다. 병사들의 열광적인 함성이 전장을 가득 메웠고 온달은 피에 흠뻑 젖은 채 궁예 옆으로 다가왔어. 봐, 온달. 내가 말했잖아. 우린 더 큰 걸 얻게 될 거라고. 궁예의 차갑고 오만한 미소가 그녀의 푸른 머리칼 위로 비친 햇빛 아래 더욱 강렬하게 빛났어. 그녀의 진정한 시대가 마침내 열리기 시작한 거였어. 성차의 안 어둑한 등불 아래 궁예는 천천히 걸음을 옮기며 허공을 응시했어. 푸른 머리칼이 등불의 희미한 불빛 아래 은은히 빛났고 붕대로 덮인 그녀의 왼쪽 눈은 마치 그녀 내면의 어둠처럼 보였어. 궁예는 천천히 한숨을 쉬며 말했어. 온달, 난 이번엔 정말 왕을 할 거야. 온달은 불빛 아래에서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 그녀를 쳐다봤어. 그의 붉은 머리는 전투가 끝난 뒤 아직 핏기가 채 가시지 않은 듯 어둡게 물들어 있었지.
그는 피로 섞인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 또 그 얘기냐? 그렇게 당하고도 아직 왕 타령을 해? 궁예는 미간을 좁히며 잠시 눈을 감았다 떴어. 그녀는 어둠 속에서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돌아섰어. 등불의 그림자가 그녀의 얼굴 위를 스쳤고 입술 끝이 미묘하게 올라갔어. 왜 못할 게 뭐야? 지금은 그때와 달라. 우린 이미 충분한 병력을 얻었고 그때와 달리 양길이라는 보호막도 있잖아. 온달은 그녀를 빤히 보며 고개를 흔들었어. 그의 눈빛엔 피로와 근심이 짙게 깔려 있었어. 도대체 뭘 얼마나 더 얻어야 속이 시원하겠어. 왕이 뭐 그렇게 좋다고 그 자리에 집착하는 거야. 그냥 너랑 나랑 우리끼리 재밌게 살면 안 되는 거냐? 궁예는 그 말을 듣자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어. 그러나 그 웃음 속엔 날카로운 냉기가 섞여 있었고 등불조차도 그 미소 아래에서 서늘하게 흔들렸어. 그냥 재미있게 살아? 웃기지 마, 온달. 그게 될 것 같아? 우린 이미 여기까지 왔어. 양길 밑으로 들어온 이유가 뭐겠어? 그냥 쉬운 길을 찾으려고 들어온 게 아냐. 여기서 세력을 더 키우고 그 뒤엔 양길이고 뭐고 다 삼켜버릴 거야. 온달은 그녀의 말을 듣고 소름이 끼쳤어. 등골에서부터 차가운 땀이 흘렀지. 궁예의 눈빛에 담긴 그 무한한 욕망과 집요함은 온달조차도 두렵게 만들었어. 궁예, 너 진짜 무섭다. 궁예는 미소를 지으며 온달의 어깨에 손을 올렸어. 그녀의 손가락은 싸늘했고 전투에서 아직 씻기지 않은 피의 흔적이 남아 있었어. 겁먹지 마. 난 단지 이 세상을 내 손안에 쥐고 싶은 것뿐이야. 왕도 하고 이 난세를 끝장내겠다고. 온달, 세상에 믿을 건 우리 자신밖에 없어. 온달은 말없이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 등불은 여전히 흔들렸고 궁예의 눈빛 속에 타오르는 야망은 그 등불보다 더 뜨겁고 강렬하게 빛나고 있었어. 궁예는 온달에게서 천천히 걸음을 떼며 막사의 어둠 속으로 다시 들어갔어. 그녀의 발소리는 고요한 밤 공기를 가르며 서늘하게 울렸고 온달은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불안함을 삼킬 수밖에 없었어. 그녀의 야망은 이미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온달 역시 더 이상 그 길에서 벗어날 수 없었으니까.